택시 없는 섹시댄스 보이콧 합니다.
별풍선
광화문으로 나갑니다.
아니, 지금 그 채팅 분위기가 다른 그 역캠 부캐들이 좀 있어요. 아, 지금 좀 살짝 변, 변태, 변태, 변태 같지 않을까? 그치? 아침에 이러고 다니면 좀 변태 같지, 좀. 그치? 아니, 티를 바꿔야 될 것 같아. 나한테 하나로마트가 백화점이야. 왠 줄 알아? 이 동네에 마트는 <laughs> 하나로마트뿐이니까. 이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하나로마트를 이용한다고. 됐지? 그, 이제, 이제, 이제 좀, 이제 좀 괜찮죠? 소매? 아유, 소매. 요즘, 요즘 젊은이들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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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한 판 주세요. 어, 어.
말 걸어주세요. 말 걸어주세요. 잘생긴 사람만 말 걸어주세요. 말 걸어주세요. 말 걸어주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잘생긴 사람만 말 걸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아, 기강 잡고 가자. 야, 이 새끼야. 야, 우리 동네라고. 어, 그, <laughs> 헌팅을 한다뇨. 내가 한 게 아니고 이 새끼가 한 거예요. 아니, 돈은 고마운데 지금 미쳤어? 일단 왜 마트에 노래도 안 나오지? 소리 좀 줄일게요. 갈까? 여기? 아, 우리, 우리 마트 일 장이야. 여기가 제일 좋은데요. 아, 이거다. 치즈. 아, 이게 대박 맛있을 느낌이에요. 꽈트로치. 이거는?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계란은 왕판으로 살게요. 아, 이거 사자. 미소된장, 이거. 양파. 아, 깻잎, 깻잎, 상추, 상추. 히밥이 오는 게 아니고, 이게 한 번 나오면, 아, 한 달 동안 안 나오더라고, 요새. 게임하느라. 그래서 나올 때 많이 사야 돼. 김이랑, 아, 라면, 라면. 와, 라면 안 샀을 뻔했어. 어머, 잠깐만. 어. 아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좀만 쉬었다 가자. 아니, 카트는, 삼각대를 들고 카트를 하면 카트가 교통사고가 나. 자, 우리의 목표는 라면집이야. 두 번째 waypoint까지 일단. 이렇게. 우와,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와, 엘에이갈비 맛있겠다. 아, 씨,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엘에이갈비. 아, 이거 예상 못했는데? 엘에이갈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니, 남성분 보고 아니고 엘에이갈비를 봤는데? 아니라니까. 나 지금, 아니, 진짜 고기, 아, 남자, 내 스타일 아니야. 나 그럼 이러고, 콧물 이렇게 한 채로 갈게. 진짜라니까? 이렇게 하고 가면, 가, 가도 돼. 나 진짜 그 정도로 갈비한테 관심이 있었어. 오, 엘에이갈비 순두부찌개 먹으면 진짜 환상적인, 오, 너무 맛있겠는데?
이러니까 세일가 말씀을 드릴게요.
벌레요? 그러니까 들어와도 말숙이가 먹더라고. 근데 얘가 먹어요. 잠깐만, 빨리 먹고 자자요. 왜냐면 나 좀, 좀 자야 돼. 어, 근데 이게, 네? 아, 이거요? 아, 이게 원래 여기에 붙어있던 게 아니고 여기에 붙어있었어요. 여기에. 그 침입자들을 위해서 입구에서 딱 들어왔을 때 놀라서 가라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게 조명이 뭘 받을게요, 이게.
말숙이 산책?
그리고 그 사실 여기도 문을 떼고 여기다 붙였었어요. 그, 그리고 여기 조명이 이 색깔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완전 귀신인데 그러니까 들어오면 진짜 개무서웠어, 솔직히. <laughs> 근데 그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집을 보러 오는데 안 팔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저기다 옮겨서 예쁘게 해놓은 거죠. 샀는데 버릴 순 없잖아. 네. 잠깐만. 배터리, 배터리가 없는데? 그 채팅 좀, 그, 아껴, 아껴 쳐야 되나? 아니, 채팅 많이 치면 배터리 많이 나나? 아니, 이거. 야야! 야야! 배터리! 배터리 아직 충전 중이야! 너, 그, 그런 식으로 그, 에너지를 소비하지 마. 잠시만요. 노래는 다, 노래 선물한지 지금 얼마 없어! 잠깐만, 볼륨 좀 줄일게. 잠깐 기다려봐봐. 아니, 잠깐만, 좀, 조그맣게 들으면 안 돼? 약간 조금만 더 좋은 충격을 가져야 되겠다. 아, 좀 맛있겠다, 그지? 아, 사길 잘했어. 우후. 아, 근데 여기 채팅창이 좀 살짝 조그마잖아. 아, <laughs> 저기 턱이 뜨거워. 그 볼 수가 없어. 아, 일단, 일단 이거 익을 때까지는 내가 상상해서 할게. 그 내가 대충 잘 맞춰, 그래도요. 네, 감이, 감이 좋아요. 아, 이 파는 무슨 파냐고요? 아, 국내산 파예요. 그리고 순두부찌개에 넣고 후추를 넣어야 해요. 아, 순두부찌개에 왜 후추를 넣어야 되냐고요? 아, 글쎄요? 아, 김치 어디서 샀냐고요? 그, 까먹었어요? 맛있겠지? 오호, 오호. 어! 와, 이만이야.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이거지, 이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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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고기 맛이 나요. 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약발 떨어져서 그래, 미안해. 나 약발 돌아오잖아? 진짜 청산유수거든?
선생님, 저만 손해보기는 싫은데 식사하고 섹시댄스 되나요?
아, 당연히, 지금도 돼요. 섹시댄스 보여드려요? 밥 다 먹고 섹시댄스 난리 나게, 난리 날게요. 몸매가 섹시하니까 그 대충 살랑살랑만 해도 섹시해요. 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네.
섹시 없는 섹시댄스 보이콧합니다. 광화문으로 나갑니다.
아니, 그래, 아니, 아, 있다니까? 지금 그 채팅 분위기가 다른 그 역캠 부캐들이 좀 있어요. 견제 때리는 중이야, 채팅으로. 지금 견제 때리고 있어. 다른, 다른. <laughs>
이제 색된 타입.
아우, 당연하죠. 지금까지 이걸 또 기다, 밥 다 먹으니까 또, 그, 또, 하여튼, 아유, 지금 알달 나셨어, 알달 나셨어. 그, 잠깐 물 한 잔씩 드세요. 왜냐면 또 코피 흘려가지고 또 탈수 온다. 물 한 잔씩 드, 드시고 계세요.
지읒됐다.
하여튼 그, 제가 춤출 동안은 그 키보드에서 손 내려놔도 별말 안 할 테니까 그 편하게 하세요. 네. 야야야야야야야! 뭐하는 짓이야!
정답은 댄동에서 올라오는 커버라시고 아니면 최신 중의 최신상.
틀렸어. 맞출 때까지 다시 보여줄게.
You lose your mind every time that I.
아우, 잠시만. 아니, 우리 집인 줄 알았어. 아니, 참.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 난 우리 집인 줄 알았죠. 이게 남의 집이었구나. 뭐야? 어쩌라고. 나도 공격 쏘면 미쳤어.